독일에 살고 있는 친구가 서울 사는 친구와 함께 내려온단다.
어,
오줌 좀 누고 가자.
그래. 천안 사는 창웅이.
어제 내 차에서 전화했거든. 그랬더니 나는 전혀 생각 안 했는데 전에 독일 가서 한번 만났었대요.
글쎄. 그래. 그, 아이, 한번 그 신세였잖아. 그러고, 종관이.
어, 그래서 그, 그 이제
그 얘기.
아니, 내가 아까 오면서도 혜준이한테 이야기 반갑더라.
전화 한번 해줄게. 한번 목소리 들어봐라.
창훈이 소식 들으니까. 나 그때 그 처음 만나고서 그 후로는 못 만났거든.
아, 근,
그 어떤 창훈이가 어떻게 잘 사나 나 그랬었어.
그래. 그때, 그때 창웅이가 독일 들어간다고 인사를 시켜달라 해서 만나게 해준 거 아니냐. 천안에서.
아, 그, 야, 그랬구나.
그래갖고 얘가 들어가가지고 만나갖고 종관이한테 좀 신세반을 줬겠지. 종관이가. 난 몰라도.
아이고, 내 아니 그 뭐 같이 온 일행들이 있어가지고서 말이야.
아, 그러니까 어쨌든 거기서 반겨주고 또 <laughs> 독일까지 가서 이래.
어, 지금 고향 왔다. 그저 종관이 바꿔줄게.
아이고,
한번 목소리 들어봐라.
아 그래. 아 장훈이. 아 장훈아.
아이고야, 아이고.
어, 야 반갑다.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아니 내가 아까 저기 혜준이한테 네 얘기 듣고서 아유 반가웠어.
어, 아이고, 나 정말, 야, 너 아주 볼 면목이 없어.
면목이 없다니 무슨 얘기여. 야, 마, 이렇게 만나 만나서 반갑고 살았으니까 반가운 건데. 야, 야,
못 오고 살아가지고.
그게 나 그 그게 너나 나 다 똑같다. 다 똑같고 우리가 지금 뭐 이제 나이 먹어서 만나면 정말 이렇게 예? 너무 반갑지. 어, 음, 음,
그래.
종관아, 이따 여기 오자. 뮤즈.
그죠?
어,
그래.
여기, 여기
어.
아, 좋지.
불, 불쾌 있네.
아,
<laughs> 얘기
예.
그래, 야.
음.
그랬더니 그럼 들려봐야 되는데.
아, 그래.
<laughs>
아이고, 오늘하고 수고했어.
아, 그래도 그 친구들한테 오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딴 거 뭐 할 거 뭐 없지? 거기 앉아갖고
여기 우리 사진 한번 찍어주시오.
아까 찍었잖아.
아, 여기서 또 야, 커피 찍어서 커피 마시는 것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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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 번 찍으면 되지 몇 번.
야, 그래도 남는 사진이야.
그럼.
야, 여기 있는 사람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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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찍을게요.
독일, 독일, 독일에서 온 사람 같으냐?
좀 이만큼 가운데서 좀 더, 더 이만큼 나와서.
경호야, 독일에서 온 사람이 같아? 독일로 이걸 인증샷 가져가려고 하는 사이인데.
찍어요.
한 번 더요.
네.
좀 비틀어졌다.
오빠 안 보이네.
내가
그러니까 그럼 좀 더 멀리 좀만 가면 되지 않냐.
한번 보시고 가야 된다.
예, 됐어요.
아, 나오면 됐지, 뭘.
대충 찍혀놓는 거지 뭐.
예, 나왔습니다.
네. 고암 유흥로미술관으로 향했다.
무료 우리
아, 지금 저, 작품 전시원. 이번에 후견.
아,
음.
육십사 세 교수가
그,
식었다.
아, 고맙습니다. 야, 여기, 여기 시골 어디요?
파격적인 예술.
예술이.
현대 예술.
바다 쓰레기, 바다 쓰레기, 바다 쓰레기.
야, 이건, 너, 이건 아무나 같다.
바다 쓰레기.
아, 바다 쓰레기다 이게.
바다 쓰레기.
바다에 버려 떠 떠버리는 거.
아, 거기,
떠버리는 거야? 썩었다, 해. 그다음에 바다에 쓰레기.
이 박물관 이봤습니다. 박물관. 옛날, 옛날 이발소를 갖다 해달라고.
네, 앉아보라고?
어, 둘 앉아봐. 잠깐. 하나, 둘.
어? 아, 이건 그, 그 보암이 아니에요? 그러면 현대미술 작가.
임동현 작가가 다.
음.
한 사람씩 이렇게
전시하는 거야.
음. 껍질, 소나무 껍질.
껍질.
야, 소나무 껍질가 있어서 미술, 미술품이 돼요. 야, 대단하시네.
이거
그 비디오 작가 이름이 뭐예요? 비디오 작가 이름.
백준, 백남준이?
예? 백남준, 맞아.
백남준이?
아, 맞아, 맞아. 어. 음. 야. 이게 사진, 사진이야.
자,
사진 다 찍혀 나와.
응?
사진, 우리 사진 찍혀 나온다고.
아, 다 나오네? 모습이 나와? 아니지?
나온다니까.
나와.
어.
이건 저 누구야, 이 테이블 막 해주는 게 뭐지 그게?
백남준.
백남준 스타일이네.
그렇지, 이건 그 그때는 어, 그때는 조그만 텔레비.
현대판 텔레비전인데 모니터.
지금은 핸, 핸드폰.
음.
여기는 핸드폰, 거기는
어.
여기 여기 있다요.
티비.
텔레 모니터 있다요. 모니터.
어.
어, 우리 나오네.
잘 잘 야. 오. 이게 이제
거기가 지금 카메라 다 나오잖아.
전에 전에 그 저 뭐야 미술 저널 때 등장이 하나 있, 유명한 작품이 하나 있었잖아. 변기, 변기, 변기.
편지.
그러더니 팔렸다가 다시 한번 어떻게 된 거예요? 그 후에 팔렸잖아요. 딴 사람이 했잖아요. 그 딸이 그랬잖아. 쌍둥이가 사진도 하고 그랬잖아.
옛날에 와봤어.
아, 그때 그럼 그 후에, 그 후에 딸 쌍둥이가 됐잖아요. 아, 딸 쌍둥이에요? 아, 그러면 딴 사람들 간 게 아니구나.
수명씨 가끔
예.
이게 좀 연한 거예요.
예.
양 좀 작다고
예.
그래서 왜 일리 가?
그럼 모르고.
일리 가야지.
글로 가도 되고, 글로 가도 되고.
어, 일리 가도 되고 뒤네 뭘.
저녁은 장어촌이다.
조정빨 조정구 동생.
들어가.
그래요.
응?
일찍 왔나?
독일, 독일 가 있어. 독일에서 온 거야.
일리 들어가, 일리.
야, 여기 앉아 얼굴 좀 보지. 이렇게 옆에서.
아니, 여기 명우가 여기 앉아야지.
너 들어가 안으로. 네 안으로 들어가라고.
내가?
네, 안으로 들어가.
여기 저 해외 동포 여기 앉아.
아, 그래?
<laughs> 독일, 미국 앉아.
원주, 원, 원주도 들어가.
아니, 자기들 거기 앉아.
재수 앉고 명우하고.
그래, 그래.
원준 아주 몸매가 여전히 날씬하다.
자리는 선주는
아,
배는 좀 나왔냐?
사람이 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좀 나왔다.
나왔잖아 이제. 이 사람, 이
선주는 사람이 정해줘야
<laughs> 나이, 그 나이배야, 나이배.
사람은, 이 사람은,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그러니까 열심히 알지, 알지.
이 사람은 하루에 만 오천 번 이상은 걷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열심히 변해.
야, 어,
그대로다요. 난 변했지.
많이 변했어.
약간 와일드하게 변했지.
와인당면에.
옛날 영태 생각을 하냐, 죽은 영태.
알지.
노상 주말이면 거기 가가지고 살다시피 했는데.
그래, 그래.
주문하시겠어요?
아이고.
야, 반갑다, 반갑다. 다시 한번 악수하자.
그래, 아이고 반갑다.
어떻게 드려요?
그래서 한 명 더 오고도.
아, 안 드셨어요?
그대로야.
<laughs> 좀 기다릴까요, 그러면?
내가 인물이 좋았잖아.
사장님 안 계셔?
네?
사, 사장님.
사장님 계세요?
아, 반갑다.
그래.
좀 보자 그래.
자, 지금 장어 잡고 계셔서 못 나오세요.
그때도.
좀 이따 나오실 거예요.
얘기 내가 많이 들었지.
나도 그래요.
예, 많이 들었지.
나도 저기 우리 저 아, 동네가 가까웠잖아.
독일에서 산다고.
중호, 경호, 뭐 이런
그렇지. 가까웠지.
아, 왜 식구들은 안, 안, 안 보시나?
응. 원날 살고 난 삼분에 살고.
그렇지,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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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로 그 옆 동네지 뭐.
옆 동네지.
아, 그랬구나.
사이게 바로 밑에 밑에 집에서 지금.
자기네.
응.
어. 거기 왜 니네 집 가기 전에 누구 살았는데 그 저 걔도 전문수?
문수.
문수 살았는데?
문수.
그래, 문수. 그래, 그래.
아, 문수는 지금 어디, 어디 사나?
나 만난 지 오래됐어. <laughs> 만난 지
어.
광명에서 산대.
오래됐어.
어, 나는 음력, 아이고, 자수.
아이고.
야, 아이고, 반갑네.
야, 씨.
예, 맞아.
어,
몇 년 만이냐?
아, 몇 년 만에.
야, 잘 무지하게 오랜만이다.
야, 반갑다, 반갑다, 반가워.
예, 잠깐 앉아.
반갑다.
예, 앉아.
그래요.
예, 얘기나 하자, 자. 이상가정 받았네, 이상가정.
아, 재수 지금 처음 만난 거예요?
그래.
아, 그렇구나.
아, 우리 셋은 우리 셋은 처음이구나. 예?
그래, 그래, 그래. 아, 반갑다.
음,
반갑네.
그 전에 한번 도고에서 공친 거 생각.
얼굴, 얼굴. 그래, 그래, 그래. 같이.
원주에.
그래.
그 전에 그때 한번 생각나고.
그래.
독거에서 친 거지.
도고에서 공쳤지, 맞아.
예, 그때 얘기하는 게 골프장에서 한번 골프 친 것 같다고 한번 어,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잖니.
그래, 그래.
그래. 그러고 못 만났다고.
음.
그 얘기 들으니까 이 친구는 뭐 아주 승승장구해서 참 좋더라.
승승장구가 어디 있어?
응?
<laughs>
아주, 어, 정말 잘 나가, 잘 나간다고 하니까 반갑지.
어. 그래.
예, 반갑지.
반갑다, 하여튼.
예.
왜냐면은 친구가 안 됐다 그러는 것보다 잘 됐다면 좋지 않아?
아, 아이, 말은 못해. 말은 못해.
네가 미국 출발한 게 몇 년도냐?
구십칠 년도.
구십칠 년.
음.
이십육 년.
그렇지.
반반씩 했어요, 반반씩.
이십칠 년째.
예.
음.
음.
네 마리에서 반반 드릴까요?
반씩 이렇게.
세월 빠르다.
시외버스가 몇 시면 딱 끊어져. 그리고 들어갈 수가 없어.
어, 맛있어?
응? 그러면 걔는 와서 걔가 연천에 있었어.
의정부가 아니고 연천이었었나? 연천.
응.
요즘 신나.
월남뽕을
걔가,
야, 저
걔가
걔, 걔가,
들어, 야,
걔가 우리 가르쳤어.
걔가 전파를 한 거예요.
월남뽕을.
응, 걔가 전파를 한 거다, 진짜 월남뽕을.
그래고서 일어난 적 없이 다 뺏었지.
걔가 걔가 나오면 꽝이야.
해가 우리가 우리가 해- 내가 해가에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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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술이나 먹자.
아, 진작에 시킬 걸, 이거.
그래 술이나 먹었다.
좋아했다.
그래서 이거
우리가 좋았을 때.
징징이 뽕.
이거 불러달라겠다고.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옛날.
지금 그 얘기야.
응, 네, 네, 야, 혜준아, 마, 마셔.
걔는 여벌 없이 아주 못 먹.
어.
이게
세, 세 가지 먹네.
그래요, 그래요.
복분자, 맥주.
술은 종관이가 독일에서 들고 온 양주라 의미가 깊다.
됐어.
이 종관이 마음이 이제
영호야.
술이 아니라 이거.
뭐냐? 어? 예. 양주.
이름이 뭐냐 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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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크 바한데.
아슈박.
아슈바크?
응. 어, 이거 한 잔.
내가 따라주자. 응.
독일제구나.
응.
바크. 아하.
간장 보세요.
이거 이거 좀 가운데 좀 잘라줘요.
아, 그래?
이것도 좀 치약할 수 있어. 물도 안 먹는데 이거 이제 자리만 차지하지. 아니, 그 드리면 돼요.
양념 소금인가? 다 익은 거냐? 간장 없어요, 간장? 아줌마?
그 당시는 원주야.
간장.
그 당시는 처음에 서울 가서 원준의 원준의 흑석동집도 많이 갔었어. 원주 기억나 영태하고 흑석동집.
야, 지하에서 지하에서 영태하고 관식이가 여기 차 준 거 같다.
그 생각이 난다. 아이고 그 기억이 나네. 흑석동집.
여기 오신 김에
네.
여기 사진 한번 찍어주셔. 우리 한번 찍어야지. 저기 이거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어, 이쪽 다 쳐다봐, 이쪽 쳐다봐. 자, 술잔 들고, 술잔을 들고. 쳐주세요. 그러니까 만들어가니까.
더, 이거를 하나 더 찍어주세요.
옆으로.
못 써먹어 지금은 나중에 옆으로 찍겠어.
그걸 잘 찍, 그걸 잘 찍고 그걸 잘 박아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아이, 고맙습니다.
잘 나왔다.
Shenandoah River. Life is old day, older than the trees, younger than the mountains, growing like a breeze. Country roads, take me home to the place.
너무
바바바바바바바.
너도 모르는
맨 먼저 독일에서 온 종관이가 시작이다.
영원히 빛나리. 강말에 두둥실 길을 잃은 자구만 너는 알리려 나갈 길을 나그네 떠나갈 길을 찬란한 젊은 꿈을 피우기 위해 너도 모르는 꿈이라지만 친구들아 고맙다. 내가 여러 가수들 앞에서 내가
이어서 미국에서 온 재길이가 이어받는다.
한 계단, 두 계단, 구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심한 아정 사람은 어디 가도 나홀로 쓸쓸히 그 시절을 못 잊어. 아, 못 잊어 운다.
부를 길은 아니 없어.
야샤! 어서!
야, 야, 둘이 가서 왔다가 괜찮아. 그냥 둘이. 가지마, 가지마.
난 밟아서 십 년
밟아서 십 년 넘어
역시 가수야.
조국을 떠나 반평생을 이역만리 타국에서 살아온 두 친구가 사무친 그리움을 노래 부른다.
황혼이 찾아들
고향도 그리워져.
자,
눈물로 눈물 흘러 찾아도.
찾아도
아이고 힘들어.
이 이게 이게 우리한테 야,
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 뭐냐고요?
빰빰빰빰 빠바밤 빰빰빰.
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얼마나 그리웠던 고국이고 고향이었던가.
저 저
몰라. 뺏어버렸어.
아득한 저
어, 좋다.
외로라 타향에서
리듬 좋아.
고향이 마냥 그리워.
어헤! 원더풀. <laughs>
진짜 독일에서 내려올 때 내려올 때 저기 고향에서 야
빰빰. 아니 불러 불러. 아, 불러 불러. 다음에는 독일 선수입니다.
고향을 떠나온 지 몇 해던가
아, 강땅 돌고 돌아
좋아요.
헤매는
내 부모 내 형제를
야, 독일 선수.
언제야 만나리.
내 고향이
나는 저 친구들의 맺히는 눈물을 안다.
못 잊어.
야, 너 변함이 없다.
둘이
야, 목이 아프다고?
뭐가?
안 아프구만.
아니, 아파, 아파. 진짜로 아파.
이게 객지생활.
이게 막차지? 막차로 가는 손님들이다. 아이고, 아홉 시 사십, 아홉 시 십, 어?
반차야, 반.
그렇지, 왜냐면
너 때문에 오늘 친구들 좋은 거야,
의, 의미를 더
야, 올 때마다 너희들한테 이 피해를 끼치는 게 너무 그냥 마음이.
미국과 독일에서 사는
그건 폐가 아니야.
어, 어.
너로 인해서 더 즐거운 시간이 된다니까, 이게. 예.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그래서 너희들한테 야, 독일, 독일 한번 와라는 얘기요.
그래,
어. 그러면 내가 갚을 때가 있으니까.
아까 차 안에서 전화를 연결했던 천안사는 창웅이가 부탁해서 마련한 선물을 들고 간다. 독일까지 들고 갈 것이다.